많이 졌다. 자, 질문 이어받을게요. 자, 또 프린트 안 되는 거 물어보세요.
저 개인적으로
응? 네.
이거 여기까지 구했는데 그 후에 계산은
네. 그의 계산은요, 이제 4분의 파이로 갈 때거든요. 이거는 따로 하시면 되고, 이 부분을 따로 가서 여기가 미분계수의 뜻이에요. 이 부분을 따로 가서 이제 여기를 푸시면 끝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세팅을 약간 잠깐 보여드리자면, 분모 분자에 마이너스 1 곱하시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여기서 분모를 4로 묶으시게 되면 이렇게 되는 거 맞나? 여기서 요 자리가 그 미분계수의 정의거든요. 이 자리가. 그래서 약간 그 탄젠트 도함수, 그 탄젠트 쪽의 정의로 가서 이제 푸시면 돼요. 저 부분.
이거
여기까지 보신 거예요? 여기 어디 있니? 여기 limit가 뭐예요? 세타 0으로 할게요. <coughs> 얘는 그냥 분모 분자에 세타 나누시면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저희 이제 탄젠트 그 상황이니까 세타로 나눠주시면 그냥 저 보이는 그대로 그 2, 3 그냥 2, 3, 3 되겠는데 분모 분자에 2, 3, 3 됩니다. 아, 서진은 요것도 하나 드릴게요. 오늘 건데. 그러니까 지금 뭐 여기 나온다 안 나온다 그건 모르겠지만 일단은 아직 좀 시간이 있을 때 좀 여러분들이 다양하게 많이 풀어보세요. 그러면 나중에 그러니까 뭐 수능 대비가 별게 아니라 너네가 지금 뭔가 드는 이런 생각들 있잖아. 나오는 유형들. 그러니까 이거를 기억하면 돼요. 자, 한번 또 질문 받겠습니다. 우리 소미는 뭐 하고 있어요? 뭔가 지금 표정
11번이요.
몇 번?
11.
11번? 이거?
아니요, 나왔죠.
저걸 리는 없지. 아, 이거? 하, 또 그거네. 또 등비급수요. 자, 가볼게요. 일단 물어보자. 우리 보통 등비급수 문제니까 두 가지 필요하잖아. 첫째 항이랑 공비인데 그냥 닮은 비라 부를게요. 첫째 항 구하셨나요?
응? 첫 장 안 나왔고. 오케이, 가볼게요. 네, 이 문제는 문제 일단 읽어보시면 여기 정삼각형 하나가 원 안에 내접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문장에 2대1로 내분한 점, 여기가 지금 2대1이고요. 그리고 쓱 여기 이제 두 군데의 넓이를 구하셔야 돼요. 이제 그 다음에는 여기 왼쪽에 또 내접하는 원 한 개 그려가지고 또 이제 이걸 할 거거든요. 이렇게. 얘는 약간 도입부가 중요해 보이는데, 다시 첫 번째 문장에 지금 여기 반지름 나와 있잖아. 이 원에. 혹시 이 삼각형 입장에서 이 원이 무슨 원인 줄 아세요? <coughs> 네. 이 문제는요, 저는 이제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다시 어차피 위에 첫 번째 문장에 주어진 게 이 외접원의 반지름 길이가 나와 있는 거잖아. 혹시 머릿속에 외접원 하면 뭐가 떠오르는 줄 아세요?
사인.
사인 법칙. 그래서 얘는 사인 법칙으로 변의 길이를 구할 수가 있어요. 한 변의 길이를. 다시 얘 지금 정삼각형이니까 여기 한 각이 몇 도예요? <coughs> 여기를 뭐 편의상 이렇게 x라고 두신다면 사인 법칙이란 걸 쓸 수가 있거든요. 사인 60도는 사인 60분의 x가 2 곱하기 r 맞나요? 요게 외접원 반지름 자리거든. 그래서 요 자리에 2 대입하시면 4가 나오시고 양쪽에 이제 분모 곱하시게 되면 한 변의 길이를 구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자, 이제 요 한 변의 길이 나왔으니까 이제 넓이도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자, 여기서 이어갑니다. 일단은 얘부터 해볼까요? 요 친구부터. 자, 혹시 이제 이 친구 넓이는 뭘로 구할 수 있냐면, 질문. 얘 지금 정삼각형이고 혹시 D1이 지금 이게 무슨 점이죠? 그냥 점은 아닐 거 아니야. 아, 수선의 발 체크 세 번째 문장. 여기 90도죠? 그럼 우리 요게 지금 한 변 나왔으니까 도와줄래? 요 길이 얼마란 얘기야? 요거 지금 2등분 되죠? 그리고 혹시 한 변 알면 높이 구할 수 있는 거 아시죠? 원래 피타고라스로 구하시는 내용인데 뭐 한번 구해보시면 암산할게요. 여기 3 나옵니다. 네. 3 나옵니다. 여기서 이제 뭐 할 거냐면, 그럼 혹시 여기 있는 이제 요 삼각형 넓이는 구할 수 있겠네. 이 삼각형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하시면 되거든요. 어디 쓰지? 여기 쓸까? 요 삼각형 A1, D1, C1의 넓이는 얼마냐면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입니다. 이렇게. 혹시 이성질한 게 아세요? 얘 지금 여기 몇 대 몇이죠?
2대
혹시 2대 1이면 여기 넓이도 몇 대 몇인 줄 아세요?
2대
요런 또 성질 하나가 있어요, 도형에. 요런 상황일 때는 밑변의 비율을 따라가요, 넓이가. 혹시 요 넓이에다가 얼마 곱하면 될까요?
3분의
네, 그래서 요거 곱한 게 요 넓이에요. 네. 자, 오른쪽 클리어. 자, 이제 밑에 있는 우리가 이런 거를 뭐 또 어려운 말로 활꼴이라 불러요. 이제 요것도 한번 구해볼게요. 자, 얘는 요게 지금 어쨌든 원이니까 가운데 원의 중심이 여기 어딘가쯤 있을 거예요. 자, 중심이. 얘는 지금 내접하는 상황이라 중심이 요 높이 위에 있을 겁니다. 적당히 찍어줄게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어떻게 이어갈 거냐면 이렇게 선 한 개를 그어볼까? 선 한 개를 하나 그어볼 수 있겠죠? 그리고 질문. 혹시 여기가 지금 몇 도예요?
3
그럼 혹시 여기도 30도인 거 아시죠? 이등변이거든? 여기 몇 도인 줄 아세요?
20
60이 되고 여기도 30이잖아. 요렇게 일단 세팅을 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지금 저희가 알고 있는 것 중에 반지름 길이가 2인 것도 알고 있잖아. 여기가 2거든요. 그럼 제가 혹시 뭐 할지 보이시나요? 이 넓이 저는 이제 전략입니다. 이 부채꼴 넓이에서 이 삼각형 넓이를 빼는 걸로 구할 수가 있어요. 다시 혹시 이제 이 부채꼴 넓이 구할 수 있는 거 아세요? 여러분들이 이제 수학 1 때 뭐 이런 공식도 하나 배웠거든요. 뭐 이런 공식도 하나. 그래서 저걸로도 구할 수 있고 아무튼 뭐 넓이 구할 수 있는 거잖아. 자, 가볼게요. 다 왔습니다. 그럼 자, 다시 자, 부채꼴의 넓이 구하는 공식 2분의 1 r제곱 세타입니다. 2분의 1 r제곱. 혹시 여기 지금 몇 도인 줄 아세요?
120
120도를 호도법으로 하시면
3분의 8
요게 이제 부채꼴 넓이에요. 여기서 빼기, 자, 뭐를 빼자고? 요 삼각형 넓이 빼시면 돼요. 삼각형 넓이 구하는 공식 2분의 1 AB 사인 세타. 2분의 1 AB 사인 120도 하시면 넓이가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첫째 항 구하시면 돼요.
그 다음 여기서 둘째 항 구할 타이밍에 요게 이제 또 요 그림을 딱 보면 저는 이제 바로 또 이제 거의 바로 떠올랐는데, 혹시 이제 여기 있는 요 원 보이세요? 이 원은 지금 요 삼각형에 뭐 하죠? 내접하죠. 자, 얘는요 제가 따로 하나 필기를 할 건데, 저는 또 습관하는 건 뭐냐면, 다시 저는 습관이 외접원이 나오면 사인 법칙을 좀 떠올려요. 보통 그냥 반사적으로. 근데 내접원이 나오면 저는 넓이 구하는 걸 떠올려요. 제 습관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내접원이 나오면 좀 넓이를, 그러니까 넓이 구하는 아이디어를 쓴다는 걸 알고 있어요. 자, 이게 무슨 말인지는 오른쪽에 살짝 떼가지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나는 옛날부터 이제 내접원 나오면 이렇게 많이 하거든요. 수학 1 때도 많이 했습니다. 자, 저희 지금 알고 있는 거 체크할게요. 저희 지금 알고 있는 게 요 길이 루트 3인 거 알고 있죠. 그 다음에 높이가 3인 것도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한 변의 길이가 2루트 3인 것도 알고 있잖아요. 이렇게 맞나요? 자, 여기 지금 90인 것도 맞고요. 제 목적지는 여기 안에 들어있는 반지름, 이 원의 반지름을 구할 수 있다면 닮은 비를 세울 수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게 반지름 구하는 거 이제 할 수 있겠냐라는 거지. 어떻게 구할까요? 그냥 얘는요, 풀이가 한 가지는 아니야. 좀 여러 가지 좀 전략이 있긴 한데 보통 많이 쓰는 전략. 자, 넓이를, 자, 혹시 이거 보면 기억날걸요? 제가 선을요 한번 이렇게 그어볼까? 지금 혹시 제가 뭐 하는지 기억나세요? 이거 뭔지 아세요? 넓이를 이렇게 구할 수가 있어요. 사실 이 삼각형의 넓이를, 자, 지금 이제 구할 게 삼각형 넓이거든요. 자, 이 넓이를 왼쪽에는 얘를 밑변, 얘를 높이로도 구할 수 있잖아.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 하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오른쪽에 이제 여기 반지름, 요 반지름 R이라 부를게요. 보통 내접원 반지름은 소문자로 많이 쓰고요. 외접원은 대문자로 많이 씁니다. 수학에서. 자, 얘 혹시 소미야 이 넓이 얼마인 줄 아세요? 그러면
2분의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를 세 번 더 하는, 세 번 더. 저기도 이제 똑같이 2분의 2분의 약분되네. 2분의 이거니까 그냥 루트 3R.
2분의 이거 R. 이런 식으로 해서 넓이를 구할 수가 있어요. 얘랑 얘랑 같은 거죠. 여기서 이제 너가 R로 묶어가지고 정리해서 약분하시면 이제 R을 구할 수가 있다는 거야. 그래서 이것도 생각보다 이렇게 많이 흘러가니까 하나 체크하세요. 계산해봐. 참고로 요 스타일의 문제가 매년 수능에 거의 출제가 많이 됩니다. 아, 작년에 나왔었나? 그러니까 이 문제는 딱 보자마자 첫째 항이랑 이제 닮은 비를 구하는 문제라 보시면 돼요. 첫째 항이랑 닮은 비. 좀 쉽게 나오면 둘 다 구하기 쉬울 것이며, 좀 어렵게 나오면 둘 중에부터 하나가 어렵게 나와요. 근데 이 문제는 솔직히 둘 다 그냥 엄청 엄청 어려운 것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좀 이제 생각을 해야 되는 그런 식이다 라는 문제입니다. 수업 마무리 지을 수 있겠어? 한번 이제 그 다음에 계산해 보세요. 근데 반지름 나오면 요 반지름과 요 반지름으로 닮은 비 세우시면 돼요. 또?
혼자 개인 질문.
네. 하고. 와. 네.
여기다 계산이야.
계산이 안 돼. 잠깐만. 여기는 H가 어디로 갈 때?
응.
0으로 갈 때지? 일단 0을 그냥 넣으면 분모가 0이 되네? 근데 잠깐만, 이거 말이 안 되는데? 이거 지금 어딘가 식이 잘못됐어요. 왜냐면 분모가 0이잖아. 이 분자는 0이 아니야.
응.
이게 분모가 0인데 분자가 0이 아니면 얘 발산이거든요. 얘는 지금 수렴이 아니에요. 이 문제는. 그 위에 어딘가 지금 계산 미스가 있다는 건데? 일단 이거 미분계수의 뜻으로 가신 거 맞죠? 그거는 잘했거든? 좀 볼게요. 어디 실수한 것 같아. 이렇게 되고. 응? 여기 H 두 개였는데 H 하나 어디 갔어요? 여기 원래 H분의 제곱이니까 H 하나가 살아 있어야 되고 어딘가에? 분자에? 있어야 되고.
응, 됐어요.
아, 그러면 해결돼. 아, 걔가 분모로 가면 되나? 걔가 분모로 내려가면 되겠네. 그 H가 그 분모 그 사인 밑에 내려가면 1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분자는 혼자 돼요. 사실 걔가 내려가면 돼요. 분모로. <laughs> 아, 그거 질문이야?
네.
아, 아, 여러분, 이런 개인 질문도 하세요.
아니, 근데 다른 거 하시죠?
일단 개인 질문도. 내가 풀어봤는데 뭐 안 되면 물어보세요.
저 이거 자꾸 헷갈려가지고.
예, 예. 이거?
네.
이거는 뭐식이냐? 이거 볼게요. 모든 실수에서 정의가 돼 있다.
네.
그런데요. 아, 이게 왜 0 이하인지. <laughs> 말씀을 드릴게요. 얘는 지금 조금 추가 설명이 필요한데, 자, 지금 얘 역함수가 있대요, 없대요?
있어요.
혹시 이게 이제 고1 때, 그러니까 이게 약간 자주 쓰는 게 아니다 보니까 조금 생소할 수 있긴 한데, 혹시 역함수가 존재할 조건이 하나 있는 거 아세요?
1대1 함수.
둘 중에 하나씩 나오는 이거
정확히 말하면 1대1 대응함수가 돼야 돼요. 다시, 어쩌면 1대1 대응함수란 말은 그래프상의 이미지로 보자면 약간 이런 느낌이야. 뭐 이런, 약간 이런 느낌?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 돼야지 역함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 조건이 뭘 체크하는 이제 이게 이런 느낌이다라는 걸 체크하는 거거든.
네.
다시 말로 해볼까? 그럼 이런 느낌이 지금 뭔데요? 혹시 요 왼쪽 그래프 말로 하면 얘 뭔지 아세요 지금?
1 이렇게
Y축 그치?
아니요, 아니요. 지금 이거 두 개 별개입니다.
아니, 계산 없어졌어.
항상 증가 얘는.
계산해봐.
음,
그러니까 이게 꺾이면 안 돼요.
이거 다 빼봐.
계속 올라가던가 얘는 어때요?
그다음에 얘는 뭐냐면 아니다.
항상 감소, 요 둘 중에 하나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F가 뭔지 몰라도 지금 이런 상태라는 거예요.
얘는 1 들어간 거 있고 1, 그다음에 얘는 1 다음에 1 적어주면은 이게 나오고, 그러면은 1, 4 이고 1 더하기 1 2 나오고, 이러면은 3, 9, 3, 12, 3, 4 16.
역함수가 있다는 말은. 그리고 어쩌면 저희가 이제 아는 증가한다라는 말은 도함수가 0 이상일 때거든요. 그러니까 어쩌면 항상이니까 모든 실수에 대해서 x에 대해서 이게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또는 항상 감소란 말은 모든 실수에 대해서 도함수가 이게 돼야 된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얘는 어쩌면 지금 요식에서 이제 이게 항상 0 이상이든 0 이하든 그렇게 되라는 얘기예요.
다 끝나면은 이게 4, 16, 3,
음,
근데 여기서 이제 보실 거는 이제 요 상황이 나오는데 얘가 참고로 이제 얘는 항상 양수예요.
3, 1, 3, 3, 4, 20. 이게 A니까 80.
그래서 이제 여기서 얘는 안 건드려요. 얘는 항상 0보다 크기 때문에 이 친구만 체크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도 이제 어쩌면 이런 식으로 돼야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제 얘는 어떻게 되어야 되나 이제 그런 얘기인데, 근데 이 문제가 또 위에 잠깐 올라가 볼게요. 얘가 지금 이런 상황이잖아요. X가 잠깐만요. 무한히 커지면 얘는 항상 감소하겠네. 잠깐만요.
일단 여기서 일단 그래서 여기 뭘 체크한 거냐면 요렇게 되도록 하는 걸 체크해 준 건데 지금 얘는 앞에 마이너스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해보시면 알겠지만 그러니까 지금 선택지가 둘 중 하나거든요. 얘가 항상 2가 되던가 또는 항상 이렇게가 돼야 돼요. 이제 이 친구도 운명이 역함수가 있다는 말 자체가. 근데 해보시면 얘는 이거는 불가능해요. 이게 약간 고1 쪽 내용인데 2차 부등식이니까 양쪽에 마이너스를 곱하시면 이렇게 나오잖아. 근데 항상 이게 되는 건 절대 불가능해요. 왜냐면 얘가 x축이거든. 함수로 가보시면. 얘는 2차 함수잖아. 아래로 볼록인데 셋 중에 어떤 관계로 가도 항상 얘가 좀 위에 있을 수는 없어요. 이게 셋 다 그런 게 안 되는 그림 이건 안 되고 이게 돼요. 이 상황에서는. 그래서 얘를 양쪽에다가 정리해 보시면 이제 그냥 고1 문제거든. 판별식 문제. 혹시 이거 항상 될 때가 언제인 줄 아세요? 이거를 판별식으로 체크한 게 저거거든요.
음,
원래 설명은 이게 오른쪽이 0이잖아. X축에다가 2차 함수 아래로 볼록이거든. 세 가지 위치 관계가 있어요. 혹시 이 셋 중에서 얘가 지금 항상 위에 있거나 같은 그림 보이세요?
기,
요거 두 개예요. 이거 두 개라는 얘는 안 돼요. 요거 두 개가 묘사하는 게 얘가 판별식의 음수일 때고요. 얘가 판별식 0일 때예요. 합친 게 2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설명하시면 돼요. 얘는. 그러니까 이 내용이 지금 여기 사실 없으니까 당연히 이게 뭔 소리가 싶은데 요렇게 들어간다는 거예요. 괜찮아요? 네.
요즘 다 했어요.
어? 다 해서 고생했습니다. 그냥 답안지 제가 그냥 이거 일체로 했거든요. 그냥. 자, 또 질문 받을게.
선생님, 근데 저 문제에서 저 빨간색 저 활꼴 구할 때 그 전체 원에서 그냥 저 삼각형 빼서 나누기 3 해도 되는 거예요?
네. 네. 네네네. 잠깐만요. 전체 원이란 게 이 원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원에서 뭘 뺀다는 거예요?
네. A1, B1, C1 삼각형이요.
이 삼각형 넓이를 빼서 나누기 3 한다.
네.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되게 예쁜 상황이잖아.
네.
애초에 원도 예쁜데 정삼각형이 그대로 들어있는 걸 아마 합동일 거라서 아마 될 것 같아요. 근데 그게 훨씬 나은데? 아, 그게 훨씬 좀 그거를 그러니까 떠올릴 수 있다면 더 괜찮은 풀인 것 같아요. 이것보다는. 그러니까 이거는 약간 좀 이제 이렇게 좀 풀 수도 있긴 한데 그거 될 것 같아요. 그거 맞는 것 같아요. 얘는 됩니다. 혹시 소미도 방금 이 말 들었어요? 이거 어떻게 이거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결국 중요한 거는 이렇게 풀든 저렇게 풀든 이제 시험 때 나온다고 쳤을 때 내가 보고 판단을 할 줄 알아야 되거든요. 그게 실력인 거잖아. 자, 또 한 번 질문 받겠습니다. 네.
아니.
괜찮은데? 또 이거 물어보려고? 물어보세요.